자, 답변하기 전에 전류계에 대해서 리뷰를 해봅시다. 아날로그 측정기를 그리고 이 측정기로 전압을 측정할 때 최대값은 백 밀리볼트이고 전류를 측정할 때 최대값은 오십 마이크로암페어입니다. 따라서 등가저항은 둘을 나누면 이 킬로옴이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류 측정의 최대값이 오십 마이크로암페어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. 측정 범위를 키워봅시다. 여기서 아이티는 아이엠의 N배가 됩니다. 동작 원리는 병렬로 알피를 달아줘서 전류 분배 법칙을 이용하는 것이죠. 단자로 들어갈 수 있는 전류는 영에서 아이티입니다. 자, 귀찮으니까 그냥 아이티만 고려해 봅시다. 이쪽으로는 아이엠이 들어가고 이쪽으로는 나머지 엔 마이너스 원 아이엠이 이리로 빠집니다. 여기서 알피 값은 알엠을 엔 마이너스 원으로 나눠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측정 범위가 다양한 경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측정 범위가 영에서 오백 마이크로암페어, 영에서 오 밀리암페어, 영에서 오십 밀리암페어가 측정 가능하도록 해봅시다. 이것이 아이티입니다. 먼저 N은 아이엠분의 아이티입니다. 어, 분류저항 아이피 값은 엔 마이너스 원분의 알엠입니다. 그럼 측정 범위마다 N과 알피를 미리 계산해 둡시다. 아이티가 오백 마이크로암페어, 오 밀리암페어, 오십 밀리암페어입니다. N은 각각 십, 백, 천입니다. 알피는 구분의 이 케이, 구십구분의 이 케이, 구백구십구분의 이 케이입니다. 전류계를 그려봅시다.
여기에 로타리 스위치를 달면 되고요. 여기가 측정 범위가 오백 마이크로암페어이고 여기는 오 밀리암페어이고 여기는 오십 밀리암페어입니다. 문제없이 잘 진-, 진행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지요? 라고 질문하니 답답합니다. 자, 동작을 이해하기 위해서 새로 그려봅시다. 여기 스위치가 있고 여기가 측정 범위가 오백 마이크로암페어이고 여기는 오 밀리암페어이고 여기는 오십 밀리암페어입니다. N은 각각 십, 백, 천입니다. 먼저 첫 번째 경우를 따져봅시다. 그 전에 이 측정기로 들어오는 전류가 이백 마이크로암페어라고 가정하고 출발합니다. 자, 첫 번째 경우는 측정 범위를 오 밀리암페어로 두는 경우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이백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오고 있어요. 스위치는 측정 범위를 오 밀리암페어인 곳에 두고 있죠. N이 백인 경우니 이쪽으로는 일 퍼센트인 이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가고 이쪽으로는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인 이백 빼기 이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갑니다. 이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가는데 이 측정기의 최대 전류값이 오십 마이크로암페어였죠. 여기에 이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가니 눈금은 사 퍼센트만 움직일 것입니다. 눈금은 사 퍼센트라. 그럼 사용자는 측정 범위를 낮출 겁니다. 측정 범위를 오백 마이크로암페어로 둡시다. 예상 눈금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따져볼까요? 스위치가 여기로 이동했지요. 이백 마이크로암페어가 이쪽으로는 십 퍼센트 이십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갑니다. 이쪽으로는 나머지 구십 퍼센트인 이백 빼기 이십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 눈금은 사십 퍼센트가 맞아요. 결과가 사십 퍼센트입니다.
그럼 문제점이 있나요? 잘 되는데. 자, 현실을 따져봅시다. 스위치가 아, 여기가 A, 여기를 B라 했을 때 A에서 B로 순간 이동을 못한다는 것입니다. 자, 여기를 C라 합시다. 그럼 세 번째 경우는 C인 경우가 됩니다. 아, 이쪽이 끊어졌죠? 이쪽으로는 전류가 못 흐릅니다. 그럼 이 전류가 전부 이쪽으로 흘러갑니다. 이 기기가 수용할 수 있는 최대값이 오십 마이크로암페어인데 이백 마이크로암페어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? 바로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. 고장이 납니다. 해결책을 생각해 봅시다. 그 해답은 연동된 스위치입니다. D 스위치를 이용하는 것이죠. 여기에 D 스위치를 답니다. 이 스위치는 이쪽 스위치와 연동이 됩니다. 연동이라는 것은 스위치가 A와 B에 있을 때는 D 스위치가 on이 되고 A에서 B로 이동하는 순간에는 D 스위치가 떨어지게 만들어져 있어요. 즉 C 위치, 이것은 이동 중을 뜻합니다. 이때는 D 스위치가 off가 됩니다. 왜 전압계일 때는 이런 문제를 제기 안 했지요? 전압계를 그려봅시다. 전압계에서는 저항들이 직렬로 연결되지요. 스위치가 A, B가 아닌 이동 중인 C인 경우에는 개방이 됩니다. 결론적으로 C 위치는 개방입니다. 따라서 no problem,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